덩어리는 어디 가고 이렇게 흔적만 있는 거야? 설마? 꼬나! 너 어떻게 된 거야, 꼬나? 응? 꼬나, 너 배고파? 배고파? 밥 먹을까? 꼬니 밥 먹어? 밥 먹어? 기분 좋아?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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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 오케이, 엄마 밥 줄게. 자, 우리 꼬니 밥 줄게. 밥 먹어보자. 배고픈 건 아닌 것 같은데, 어? 엄마 하여튼 밥을 더 줘볼게. 밥 먹어. 꼬니 밥 먹어. 치. 아, 정말. 똥 먹는 강아지 왜 먹었을까? 너무 잘 먹는다. 일단은 배를 좀 채워보자. 엄마가 사료를 안 주니 엄마가 때 되면 간식 줘, 때 되면 영양제 줘. 어? 왜 또 다 먹은 거야? 다 먹은 거야? 꼬나? 다 먹었어? 꼬나. 그러면 꼬니가 배고파서 먹은 것도 아니고, 그러면 꼬니가 똥으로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먹었을까? 영양분? 엄마가 때 되면은 영양제도 다 주고 간식도 주고 하는데, 꼬니 영양제, 또 개껌, 간식도 이렇게 주는데. 꼬나.
꼬니 미안해.
아빠가 맨날 우리 꼬니한테 이렇게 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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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꽁은 그 똥을 먹어버리면 어떻게 해? 뽀뽀를 해도 그 병균이 균이 사람한테 옮기지는 않는다고. 그것을 고치려면 엄마가 어떻게 해야 될까? 우리 꼬니를 위해서 엄마가 산책을 자주 다녀야 되겠지? 똥은 좀 무조건 밖에서 해결하는 걸로 해야 되겠어. 어? 오늘 아침에 엄마 충격이야. 자고 일어나자마자 우리 꼬니. 꼬나, 똥 싸러 가야지. 깨우지 말라고. <laughs> 꼬나 왜? 너무 아침에 나오니까 이상해? 너 아직 응가 안 했어. 응가. 꼬나 일어나.
Nope.
똥 싸러 가야지. 귀찮게 하지 말라고. 꼬나. <laughs> 응가하러 가자고 자꾸 그러니까 <laughs> 귀찮아서 여기 숨어있어. 어떡해 어떡해 기지개 피고 있어. 어? <laughs> 꼬나, 산책도 너무 자주 가면 싫어?